자, 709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점이 주어져 있는 상태고요. 이때 직선 y는 x 플러스 3 위에 점 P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때 내가 알고 싶은 건 ap제곱 플러스 bp제곱이 최소값을 가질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은 뭐냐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선 지금 이 점 P가 요놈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죠? B는 a 플러스 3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이 점 P를 a, a 플러스 3으로 쓰고, 즉 b 대신에 a 플러스 3을 써서 미지수 하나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되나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AP 제곱부터 구해봅시다. 자, 여기다 쓸게요. A가 4, 마이너스 2였고요. P가 a, a 플러스 3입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루트는 벗겨지고요. a-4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3에서 마이너스 2를 뺀 놈의 제곱, 그 다음 bp제곱. B는 뭐였습니까? 1, 마이너스 5였어요. 그러면 a-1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5의 제곱. 됐나요? 자, 그럼 이 뒤에 있는 애들은 다 플러스가 될 거고요. 전개해 보겠습니다. 이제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a제곱 얘 5니까 10a 플러스 25, 그 다음 얘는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에 얘 8이니까 a제곱 플러스 16a 플러스 64가 되어주겠죠. 자, 얘네들을 더하면 a제곱이 총 4개 있죠. 4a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8a랑 마이너스 2a랑 10a를 하면 사라져요. 그럼 16a만 남겠죠. 됐지? 그 다음 16하고 64를 더하면 80, 1하고 25를 더하면 26, 그래서 더해주니까 106이 나오네요. 됐나요? 자, 이제 최소값을 언제 갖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얘를 4로 묶습니다. 1차항까지. 그러면 요놈 절반의 제곱인 4를 더하고 4를 빼주고요.
결국 얘는 4배의 a 플러스 2의 제곱이 되면서 얘는 밖으로 나와서 마이너스 16, 즉 플러스 90이 나와줍니다. 결국 우리는 여기서 얘가 0이 될 때, 즉 a가 마이너스 2일 때 최소값 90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내가 b는 a 플러스 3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b는 1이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죠. 됐습니까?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에요. 그러면 a제곱은 4고 b제곱은 1이니까 둘을 더한 값은 5가 나와주는 거죠. 답이 1번이 나와줍니다.